그토록 기다렸던 어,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나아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냥 이튿날, 다음날 요한이, 세례 요한이 딱 보니까 지금 자기가 세례를 주고 있는데, 요단강에서 세례를 주고 있는데 한 사람이 딱 나오는데 딱 느껴지는 거예요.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터지는 말이 뭐예요? 보라, 뭐, 뭐, 무엇을 지고 간다? 세상 죄를 지고 간다. 누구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이런 거죠. 자기 죄를 지고 성전에 가서 자기가 드리는 어린 양 제사. 그런데 예수님을 보고는 세례 요한이 뭐라고 하냐면, 누구 죄를 지고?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누가 드리는 거요? 하나님이 바치는 뭐요? 제물, 어린 양. 그게 누구라는 거요? 어, 예수. 자기는 자기 죄를 위해서 어린 양을 바치는데 하나님은 세상 죄를 위해서 지금 누구를 바치는 거요? 어린 양? 예수, 자기의 아들을 바치는 것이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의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신 어린 양 예수. 우리는 우리 죄를 위하여서 그 당시 사람들은 어린 양, 동물을 제사로 드리는데 하나님은 세상 자를 위해서 인간을 바쳐요. 차원이 틀리죠. 그게 하나님의 사랑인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보면 동물적인 사랑하고 있어요. 왜? 땅에서 나가지고 땅의 습관에 익숙하고 땅의 동물을 가지고 땅의 제물을 바치죠. 하나님은 세상 죄를 위해서 하늘에서 이 땅에 보내서 그걸 아들을 제물로 바쳐요. 요한이 딱 보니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이 바치는 제물이 지금 자기 앞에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럼 도대체 왜 그 제물을 바쳐야 됐나? 로마서 삼 장에 보면 설명을 해주고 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 예수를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왜 하나님은 이 어린 양 예수를 지금 바치고 있는 건가? 제물로 바치고 있는 건가? 딴 거 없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의로우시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세상에는, 세상과 이 사람들은 다 뭐가 돼버리는 거예요? 죄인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 이 사람인 죄인들이 이 화합할 수가 없어요. 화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 제물로 지금 바치는 거예요. 누가요? 하나님이. 왜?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이 의로우신 것처럼 이 전에 지은 죄, 인간의 과거의 죄, 원죄부터 아담으로부터 죄뿐만 아니라 세상의 모든 죄, 세상의 죄, 세상 전에 지은 과거의 모든 죄, 다 하나님이 뭐 하신다는 거예요? 잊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그래서 믿음이라는 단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우리가 하나님과 뭐가 된다? 화목이 된다. 그래서 이제 화목 제물이라는 단어. 그래서 여기에는 다 들어있어요. 하나님이 자기의 의로우심 때문에 다시 인간과 화목하기 위해서, 다시 하나 되기 위해서, 만나기 위해서, 교제하기 위하여서 이 죄를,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그 죄의 문제를 누구를 통해서 해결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뭐요? 바쳐가지고 해결해야 된다. 그래서 인간이 이제 죄인에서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의인이. 여러분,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사실 이제 피눈물 나는 이야기죠. 독생자 하나 아들 알아 있는데 사람들은 밑에서 뭐야 동물 바치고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바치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자기 자식을 바치는 거예요. 우리는 그냥 성경책을 읽고 있고 하나님의 사랑 뭔가 뭔가 이렇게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치는 것은 피눈물이죠. 피눈물. 도대체 왜? 도대체 왜? 도대체 왜? 뭐 때문에 그래요? 뭐 때문에? 세상의 죄. 이걸 누가 심은 거예요? 마귀가 심은 거죠. 이것 때문에 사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소돔 사람은 아멘. 그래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에 딱 들어가니까 뱀이 등장해요. 이 뱀 누군데? 그래서 요한계시록 끝에 다 가르쳐주죠. 미리부터 가르쳐줘. 왜 끝에 가르쳐줘? 끝에 가르쳐줘요. 옛뱀. <coughs> 창세기에 나오는 옛뱀. 그게 누구라고요? 마귀, 사탄. 온 천하를 뭐하는 자? 미혹하는 자. 마귀가 사탄이고 자기가 존재하고 자기 일만 하고 내가 내 삶을 사는 것처럼 마귀도 자기 삶은 되는데 이상하게 마귀는 자기 삶을 살지 않아. 다 항상 우리한테 와. 그래 우리를 자꾸 뭐해요? 미혹해요, 미혹해요. 건들만 각자 살면 되는데 니는 네 삶 살아, 나는 내 삶 살게. 이렇게만 해도 오케이. 그런데 자꾸 절대를 나를 가만히 놔두지 않아. 항상 찾아와. 괜찮냐고. 괜찮냐고 찾아온다니까요. 좀 잘 살면은 또 찾아와. 도대체 왜 찾아오는데? 뭐 하려고요? 헬라어 뜻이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옳은 길이에요. 이 길을 뭐 하려고? 네. 잃게 하려고. 미혹하려고. 미혹하는 것은 타락시키는 거예요. 원어사김에 미혹하고 타락시키려고. 또 뭐 하려고? 다 같은 의미, 속이려고. 마귀는 원래 자체가 자기 삶을 사는데 자기 삶을 살지 않는다니까요. 항상 마귀의 모든 관심은 누구의 삶에 관심이 있어요? 내 삶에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알아야 돼요. 나만 내 삶에 관심 있는 거 아니에요. 나보다도 나에게 더 관심 있는 존재가 있다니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 두 번째는 누구요? 마귀요, 마귀. 미혹하려고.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아담에게 첫 번째 아담, 또 첫, 이제 아들을 낳았죠. 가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집에 문들어 엎드려져 있다. 이 말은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 외우고 적용해야 돼, 나에게. 죄가 너를 뭐한다? 원한다는 것. 마귀가 너를 원해. 죄가 너를 원해. 죄, 너는 죄를 뭐해라? 다스려라. 성경의 처음 파트에 나오는 거예요. 아, 이 세상의 역사가 알고 봤더니 마귀가 죄를 통해서 역사하겠구나. 그래서 사람, 죄가 원한다는 이 표현을 우리가 빨리 인식을 해야 됩니다. 정말 이렇게 마음은 원으로 돼 육이 안 되죠. 뭔가 죄가 끊임없이 우리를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를 항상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죄로 말미암아 우리를 미혹해서 속여서 뭐 하려고? 넘어지게 하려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이 길, 이 복음의 길, 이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을 가는 것을 다시 뭐 하려고? 잃어버리게 하려고. 넘어지게 하려고. 죄가. 그래서 결국 실패했던 걸 보여줘요. 가인 벌받았죠. 그리고 세상이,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해서 하나님이 홍수심판으로 뭐예요?
처벌했죠. 자, 또 도시, 소돔과 고모라, 이 도시 동성애가 가득했어요. 그래서 그 소돔과 고모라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심판했죠. 악하고 큰 죄인. 하나님의 입장에서 뭘 보여주냐면 죄가 이 세상에서 역사할 것인데 그 가인에게 역사했던 죄, 그리고 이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 가득한 그 죄 심판하고 소돔 한 도시를 또 악하고 큰 죄인 돼서 심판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준 거예요. 죄가 너를 원하지만 너는 죄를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 죄가 다스리지 못하면 너는 이렇게 망할 것이다. 개인도 망하고 세상도 망하고 도시도 망한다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서 가르쳐 주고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 하나님이 세상을 만들었고 인간을 만들었지만 죄가 아담으로 말미암아, 이 죄가 아담과 하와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정확히 말한 거, 정확히 말하면 뭐죠? 이 뱀이 사탄 마귀가 누구를 미혹해서 인간을 미혹해서 타락시켜서 이 땅에 죄를 집어 넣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이 인간을 타락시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인간을 아름답게 지었을 뿐인데 인간이 또 제삼자인 마귀에 의해서 타락시켜가지고 죄 가운데 있으면 심판을 하고 말면 되는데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하늘에서 이 땅에 보내서 제물 삼아서 세상 죄를 위하여 하나님이 제물로 바치는 어린 양. 아니, 하나님 그냥 양을 바치면 되지. 아브라함도 이삭 하나님 바치라고 할 때 아들을 바치려고 했잖아요. 근데 양을 대신했는데 이번에는 뭐예요? 하나님은 누구를 바치는 거예요 지금? 실제로 자기 아들 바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자기 자식을 바치라고 했다가 양으로 바꿔줬는데 하나님은 응? 예수님을 바치지 않고 양으로 바꿔도 되는데 하나님은 실제로 자기 아들을 바치는 거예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이 바치는 어린 양. 알고 봤더니 예수인 거예요. 자기 아들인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구원받은 거고요. 이 죄가 그런 거예요. 죄가 그런 거예요. 죄는 반드시 다스려져야 되는 것이고 멀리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죄를 멀리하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죄를 항상 우리를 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늘 넘어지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죄가 내 안에서 작동을 한다 그러면 멈추시고요. 빨리 또 회개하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반드시 그러셔야 이렇게 합니다. 왜? 이 싸움이 쉽지 않아요. 왜? 죄는 끊임없이 우리를 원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뭐 하는 쪽으로 가야 돼요? 다스리는 쪽으로 이렇게 가야 하는 것이죠.